호세아 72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서 13장 1절부터 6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에브라임으로 종종 불렀던 북이스라엘과 이 백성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약 10개 지파가 연합하여 남왕국 유다를 등지고 설립한 나라입니다. 물론 선한 왕과 악한 왕이 그나마 번갈아 가면서 통치했던 남왕국 유다와는 다르게 북왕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율법의 명령을 준수하며 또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왕의 직무를 감당했던 인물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방 나라의 절대 군주들 못지않게 권력을 남용하고 불의를 저지르는 왕들이 허다했으며 평범한 백성은 그런 통치자들의 만행에 이의를 제기하고 믿음으로 저항하기는커녕 거기에 동조하여 우상과 미신을 숭배했고 율법의 명령 같은 것은 안중에도 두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유다왕 르호보암의 패착과 실정에 분개하셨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북왕국의 설립을 허락하셨을 뿐만 아니라 초대왕 여로보암에게는 너와 네 후손이 내 명령에 순종하면 너희를 높이고 은혜를 베풀겠다 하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는 시작부터 산산조각났죠. 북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여로보암은 남유다와의 종교적 교류마저 단절시키기 위해 베델과 단 지역에 따로 제단을 세우는 짓을 저질렀으며 심지어 율법이 규정하는 제사의 절차와 제사장 임명 방식마저 깡그리 무시한 채 그야말로 제 입맛에 맞는 방식에 따라 신흥 종교를 창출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빙자하여 새로 만들어진 이 기괴한 종교는 우상과 미신숭배를 적극 수입하고 부추기는 원흉으로 작용했으며 어긋난 신앙관이 이 나라 전반에 자리매김하면서 결국은 오늘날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된 것이었습니다. 즉, 이 나라의 설립을 허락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셨으며 이들을 자식처럼 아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하고 오히려 그 은혜와 은택에 대한 감사와 영광을 미신과 우상에게 돌렸으며 그저 자신의 만족과 이익을 추구하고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는 행태, 성경이 지적하는 죄인의 속성과 생리가 바로 이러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상숭배에 관해 지적할 때마다 자기를 위하여라는 수식어를 항상 덧붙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스스로 하나님 노릇하기 일수인 이 죄인의 속성은 나에게는 이 모든 풍요와 안락과 자유를 누릴 자격과 권리가 있다고 착각하는 형태로도 자주 나타나는데, 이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처럼 되려던 아담과 하와로부터 비롯됩니다. 그리고 죄인의 내면에 깊이 뿌리내린 이 무서운 성향은 유전인자처럼 한 사람에게 작용하여 오로지 자기 배만 위하는 방식으로 발현될 뿐이죠. 그래서 호세아서 본문은 그 죄인의 속성과 생리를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위하는 에브라임으로 빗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죄인의 속성과 생리를 거스르고 진정한 인간다움을 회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다음과 같이 호소하십니다. 호세아 본문 13장 4절 공동번역입니다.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것은 나 야훼 너희 하느님이다. 너희에게 나 외에 어느 하느님이 있었느냐? 나 말고 누가 너희를 구해 주었느냐? 즉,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과 생명과 복의 근원임을 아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로 인해 존재하고 살아가는 인생임을 아는 것. 여기서부터 진정한 신앙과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